와, 엄마 배고파요. 배가 고파. 아, 뭐야, 잠꼬대였잖아. 아이, 잘 잤다. 아, 안녕. 아, 내 이름은 쥐늑대. 아, 아주 가난한 자취생이지. 오늘도 어제 저녁을 못 먹고 잤더니, 아, 배에서 소리가, 아유, 배고파. 아유, 집에 먹을 게 없냐, 먹을 게. 아, 내가 어제 냉장고에 먹다 남은 게 있을라나? 어제 배고파서 아침에 먹다 남은 거 있을런지 모르겠네. 다 먹은 거 같은데, 느낌상. 아, 이러다간, 그래. 아무리 가난하고 먹을 게 없어도 집에 뭐 먹을 거 하나 정도는 있겠지. 자, 그럼 한번 집에 먹을 게 있나 어디 찾아볼까? 자, 보자. 배고파서 일어날 정도면 얼마나 배가 고팠던 거야? 아, 잠 잘 자고 있었는데. 아, 이 책상 위에는 아무것도 없구만. 심지어 뭐 책 한 공책도 없어. 나름 성인인데 책 한 공책도 없다니. 예. 아, 보자. 여기 위에도 아무것도 없네. 아, 이불 위에도 아무것도 없고. 아, 그럼 바깥에 뭐 먹을 거 있나? 여기 베란다엔 뭐 당연히 없겠지. <laughs> 당연히 없는 거고. 이 창고방에는 먹을 게 아무것도 없네. 아, 도대체 먹을 거 어디 있는 거야? 맞아. 주방에 어디 있겠다, 주방에. 아, 보자. 여기 서랍엔, 여기 아무것도 없고, 여기는 싱크대고, 물 나오나? 이 물이라도 일단 먹어야겠다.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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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아이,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그래, 물배라도 일단 채웠으니까. 아, 보자. 이 위에는, 당연히 없고. 자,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가스레인지에는, 딱 봐도 아무것도 없네. 아, 냉장고잖아? 아, 다 뭐 냉장고에 뭐 하나쯤은 있겠지. 자, 보자. 냉장고를 열면은, 어라? 아, 아무것도 없네. 아, 진짜 아무리 돈이 없어서 그렇지. 아, 아니야. 그래도 마침 내 수중에 그래도 1,000원이 있으니까 이걸로 한번 편의점 가서 사 먹어야겠다. 아이, 진짜 맨날 돈이 없어가지고 뭘 사 먹지도 못해. 아이, 뭐 1,000원이 있으니까 뭐 오늘은 대충 컵라면이라도 먹어야겠다. 아, 저기 딱 마트 저기 편의점 저기 있네. 아, 그럼 빨리 편의점 가서 뭐라도 사 먹어야지.
아, 편의점 다 왔다. 자, 그럼 여기 1,000원이 있으니까, 아, 이걸로 라면 하나라도 살 수 있으면 좋겠다. 아, 자, 보자. 그럼 음식이, 아, 뭐야? 왜 여기 음식이 하나도 없지? 아, 뭐 여기만 없을 수 있지. 딴 데, 아, 뭐야? 여기도 음식 없잖아. 어? 음식이 다 없네? 뭐야, 이거 음식이 하나도 없어. 이거 왜 음식이 하나도 없어? 뭐야, 하나도 없어. 여긴 있나? 여기도 하나도 없네? 선발도 없고. 이거는 갑옷 팔고 있고. 아, 이거 하나에 100만원짜리 황금사과잖아? 나 같은 거지는 쳐다도 볼 수 없는 그런 건데, 아, 내 1,000원 가지고 사 먹을 수도 없고, 씨. 아, 저기요. 저기 편의점에 왜 이렇게 뭐 라면 같은 거 뭐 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
아, 그거요? 그 얼마 전에 어떤 손님이 먹을 거를 다 사가서 먹을 게 없어요.
네? 아니, 그러면 음식을 채워놨어야죠, 알바생이면.
아, 지금 창고에 있는 음식이 다 떨어져서 죄송합니다.
아니, 뭐 창고에 있는 음식이 다 떨어졌다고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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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창고 여긴가? 그러네? 음식이 하나도 없잖아? 아, 이럴 수가. 아, 먹을 게 하나도 없다니. 먹을 게 없다니. 그럼 나 오늘 어떡하지? 아이, 그러면 내일은 음식이 들어오는 거죠?
아이, 그럼요. 내일 다시 오시면 음식을 들여 놓을게요.
아, 네, 알겠어요. 그럼 내일 올게요. 아, 어쩌지? 오늘 그러면 오늘 먹을 음식이 하나도 없는데 집에도 음식도 없고, 여기도 음식도 없고. 아, 어쩔 수 없지. 집에서 그러면은 오늘 하루만 굶어야겠다. 그래, 다이어트 한다 생각하고 하루만 굶으면 되니까. 아, 집에 가서 누워 있어야겠다. 배고파. 아, 이제 하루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더니, 아, 이러다 정말 죽을 것 같아. 아, 자취할 땐 이렇게 힘든지 몰랐는데, 집에서는 엄마가 맛있는 음식들도 많이 해줬었는데, 아, 진짜 엄마가 만든 음식 먹고 싶다. 아, 잠깐만. 나한테 내 도라에몽 있지? 그래, 도라에몽. 나한테 엄마가 만든 아주 맛있는 음식들을 만들어줘. 자, 안녕하세요. 쥐늑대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PE 포켓 에디션 1.2 버전. 자, 여기 1.2 버전 보이시죠? 자, 참고로 이거는 정품인데, 자, 베타 버전이라 뭐 1.2 버전에는 베타 버전이라 이렇게 위에 뜨는 것 같습니다. 저 정품이에요, 여러분. 혹시 뭐 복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없도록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1.2 버전. 자, 이렇게 갑옷 거치대가 추가되었는데, 요즘 갑옷 거치대로 굉장히 만들 게 많아요.
자, 그래서 오늘 이 갑옷 거치대로, 자, 오늘 한번 마인크래프트 PE로 계란 후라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초고퀄리티 계란 후라이니까 초간단이기도 하고요. 잘 따라와 주세요. 자, 그럼 오늘 필요한 준비물들은, 자, 이렇게 조금 아이템이 많네요. 자, 자작나무 목재, 갑옷 거치대, 황금 투구, 참나무 계단, 화분, 무게 감압판 중형, 돌판, 피스톤, redstone 블럭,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표지판, 이렇게 아이템들이 필요합니다. 자, 잠깐 화면을 일시 정지해 주시고 이 아이템들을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러면 준비가 끝났을 거라고 믿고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처음에 자작나무 목재를, 자, 이렇게 3 곱하기 3, 3 곱하기 3으로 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를, 자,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3 곱하기 3을 설치해 주세요. 그리고 중앙을, 자, 이렇게 중앙을 하나, 두 번을 파주시고 그 아래에다가 갑옷 거치대를 하나 설치해 주세요. 이렇게 딱 정면 모양이 되도록. 자, 그리고 이 갑옷 거치대 위에다가 황금 투구를 머리 위에 장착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이렇게 장착이 됐으면은 옆에다가 돌판을 드시고 돌판을 오른쪽에다가 하나, 두 개를 설치해 주시고, 자, 바로 왼쪽에다가 돌판 여기 위쪽에, 자, 이 위쪽을 보시면서, 자, 이렇게 설치를 해주세요. 자, 갑옷 여기 머리 위에 한 칸 여기다가, 자, 그 다음에, 자, 피스톤을, 자, 이렇게 오른쪽에 하나 설치해 주시고, 자, 이렇게 피스톤을 아래로 향하게 해야 되는데 피스톤이 아래로 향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 블럭 하나를 부셔주시고 이렇게 아래를 보고 위를 보면서 이렇게 갑옷 거치대, 아유, 이거 왜 이래 이거. 자, 이렇게, 오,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아래가 설치가 돼야 되는데, 자, 아래가 설치가 돼야 되는데 지금 설치가 잘 안 되네요. 이럴 때는, 자, 이 설치했던 거에 바로 위에 한 칸 더 깔아주시고 왼쪽에 하나 더 깔아주신 다음에 지금이야말로 피스톤을 이렇게 아래 위를 보면서 설치하면은, 뭐야 왜 이래 이거. 자, 다시, 이거 뭐가 문제가 있는데? 이거 왜 이런 거지? 음? 자, 다시 해볼게요 여러분. 이게 지금 가끔씩 이렇게 오류가 있는데, 자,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은, 자, 아래로 설치가 됩니다 여러분. 자, 오늘 정말 조금 오류가 많은 날이네요. 자, 됐다. 드디어 아래로 됐다. 자, 계속 시도하다 보시면은 이렇게 아래로 설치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갑옷 거치대, 자, 여기다가 파놓은 블럭은 다시 설치해 주시고 redstone 블럭을 드신 다음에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은, 자, 이렇게 저희가 설치해 놓은 돌판이 아래로 쏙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럼 위에 있던 블럭들은 전부 다 부셔주세요. 자, 이렇게 거의 완성된 모습인데, 자, 마지막으로 무게 감압판 중형을 여기 옆에다가, 자, 여기 테두리면 보이시죠? 자, 이거 황금투구를 건드리시면 안 되고 이 테두리 쪽에다가 설치하시면, 자, 이렇게 계란 후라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오늘 어때요? 이렇게 흰자도 있고, 야, 이렇게 광택도 나는 계란 후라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옆에다가 저는 뭐 음식을 먹을 때 물이나 이렇게 음료수를 같이 먹는 편인데, 그러기 위해선 컵이 필요하겠죠. 자, 그러니까 오른쪽에다가 화분 하나 설치해 주시면, 자, 이렇게 컵 모양처럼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옆에다가, 자, 이렇게 음식을 먹는데 일어서서 먹을 순 없잖아요. 자, 그러니까 저희가 준비해 놓은 표지판과 참나무 계단을 이렇게 꺼내주셔서, 꼭 참나무 계단이 아니어도 돼요. 자, 이 뒤쪽에다가, 한 칸 뒤쪽에다가 참나무 계단을 설치해 주시고, 자, 이렇게 한 칸 뒤쪽에다 참나무 계단을 설치해 주시고, 표지판을, 자, 이렇게 양쪽에다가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자, 오늘 드디어 계란 프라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앉아서도 먹을 수 있는 계란 프라이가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야, 오늘 진짜 고퀄리티로 만들어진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계란 프라이 만들어서 뭐 진짜 먹을 순 없지만, 네, 한번 분위기 정도는 연출해보는 게 어떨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PE 포켓 에디션 1.2 버전으로 계란 후라이를 만들어 봤는데요. 뭐 재밌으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배고파. 띠끼야, 밥 먹어. 도라에몽이 드디어 밥을 해줬나 보다. 아, 빨리 가서 먹어야지. 아, 진짜 도라에몽밖에 없다니까.
아, 도라에몽, 이거 계란 후라이 아니야? 우리 엄마가 해준 거랑 완전 똑같네. 도라에몽 잘 먹을게.
아, 맛있게 먹어. 잘 먹을게. 아, 그럼 한번 맛 좀 볼까? 자, 그럼 한 입만. 뭐야? 아, 이거 못 먹, 왜 이래, 이거. 아, 딱딱해, 왜 이렇게.
아, 뭐야. 이거 진짜 달걀 후라이가 아니라 그 모형이잖아. 아, 도라에몽, 이거 못 먹는 달걀 후라이잖아.
아, 그거 모드없이 만들기로 만든 건데.
뭐? 아, 그러면 진짜 음식이 아니야?
당연하지. 진짜 음식을 만들면, 아, 내가 마인크래프트 운영자지. 뭐?
아, 음식을 만들랬더만 이런 걸 만들어 와. 아, 배고파.
First blood.